혹시나 내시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기회가 아주 많기 때문에 경험과 그리고 노하우를 갖고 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광대 산본병원에 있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서유빈입니다. 네, 저는 현재 이제 환자를 진료하고 또 검진센터에서 상담도 하고 전공의 선생님 교육에도 참여하고 있고 학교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가정의학과 수련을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어, 의대에서 배웠던 지식을 아주 광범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과라는 점입니다. 또한 가정의학과는 다른 과들과는 약간 다르게 어, 환자의 가장 가까이에서 건강을 지켜주는 과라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정의학과는 아주 다양한 영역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만이나 대사증후군 이외에도 영양이나 스포츠, 노인의학, 그리고 기능의학까지 아주 다양한 영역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지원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모든 병원의 교수님들이 마찬가지이긴 하겠지만 저희 이제 교수진은 가정의학과 전공의 선생님 교육에 굉장히 관심을 크게 가지고 있고, 또한 하나의 큰 장점은 혹시나 내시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위 내시경, 또 대장 내시경까지 핸즈온으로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기 때문에 의지만 있다면 수련 과정 동안 아주 긴 경험과 그리고 노하우를 갖고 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가정의학과 수련의 특성상 아주 다양한 과를 돌면서 환자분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경험을 할 수가 있고 또 굉장히 많은 교수님들과 선생님들을 뵙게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지식적인 부분 이외에도 의사 환자 관계라든지 아니면 내가 의사 생활을 지속해가면서 필요한 필수적인 부분들을 직접 이제 경험하고 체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련 과정에서 겪었던 것들을 바탕으로 지금 이제 환자 진료에도 활용하고 있을 뿐더러 어, 학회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전공의 선생님 교육에 재밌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정의학과가 어, 만능 줄기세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다양한 영역을 포함하고 있고 또 심지어 의료뿐만이 아니라 언론이라든지 아니면 뭐 벤처기업 등으로 진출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렇게 다양한 관심사를 갖고 있는 분들이 가정의학과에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정의학과 전문의 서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